그래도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임찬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함께하겠습니다. 윤채빈입니다.
네, 오, 반갑습니다.
오!
우리 방금 전에도 하이파이브 했지만, 네, 한 번 더 하죠. 네, 워낙에 오랜만이라, 예.
진짜 long time no see, man.
네, 고생하셨어요. 너무 더운 날.
아니 그러니까 아니 하루가 멀다 하고 재난 문자가 오고 있어요.
요즘 고생입니다. 그죠? 네.
국민안전처에서 이 폭염 속에 건강 유의하시라고.
네.
여러분들도 무더위에 힘들게 집안에서 땀 뻘뻘 흘려가면서 혹시 청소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네. 힘듭니다. 지금 혹시 땀 뻘뻘 흘리면서 방바닥 닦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아, 혹시 진공청소기 한번 돌리고 또 물걸레 빨아서 또 굴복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네? 않으신가요? 짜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무릎 다 닳아 없어지시진 않으신가요?
야, 오늘 여러분들께 이 더운 날 시원하게 간편하게 청소하실 수 있도록 똑똑하고 또 뛰어난 상품 갖고 왔습니다.
<laughs> 역시 뛰어난 임찬재 쇼호스트의 뛰어난 쇼핑.
네. <laughs> 네.
역시 안목이 뛰어난 여러분들은 현명한 쇼핑 오늘 가져가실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맞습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겁니다.
네. 오, 예.
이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되게 거실에, 부엌에, 안방에 그냥 이렇게 세워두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근데 이게 뭐냐고요?
오.
그냥 이렇게 미는 건데 우리 또 달라야 되잖아요.
어머 세상에.
우리 뛰어난 상품이면 또 특별한 게 비밀 병기가 또 숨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머, 이게 전선 코드 없는데 연결 안 하신 거 아니에요?
네. 전혀, 전혀 없습니다.
어머, 지금, 세상에 스텝 밟으시는데?
그냥 여러분들 간편하게 이렇게 가볍게 청소.
지금 임찬재 쇼호스트가 아무런 전선 코드 연결 없이 자리에서 후딱 일어나서 지금 후딱 지금 청소를 하고 계시네요.
네. <laughs> 네. 네.
아니, 이게 이름이 뭐길래 이러신 거죠?
<laughs> 다 말씀해 주셨네요.
어머, 제가요?
네, 채린 씨가요.
<laughs> 이름 좀 한번 알려주세요.
<laughs> 네, 후딱 대걸레 mop입니다.
어? 어머, 스프레이 mop.
스프레이, 이름이 스프레이가 들어갔어요. 제가 아까 당시 말씀드렸던 그 비밀이 바로 스프레이입니다.
네.
네.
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전선 없이 그냥 이 자리에서 바로 청소를 할 수 있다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대박이네요.
제가 아까도 우리가 말씀드렸죠. 이 더운 날 혹시라도 물걸레 하시려고 지금 짜고 계시지 않은가요?
네. 네, 네, 네.
빨고 계시지 않은가요? 라고 우리 말씀하셨는데, 물걸레질을 여러분들이 전선 없이 간편하게 말씀 그대로 스프레이형입니다.
네. 네.
물을 뿌려주면 물걸레가 돼요.
와우! <gasps> 여러분 잠깐 보셨어요? 지금 이게 물 줄기까지 보이지 않았지만 카메라 오는 동안 말씀드리자면 이게 최대 1m까지 분사가 되는 똑똑한 스프레이 mop.
보셨어요? 네. 뒤에서 보여드려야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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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야. 야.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스프레이는 알잖아요.
<laughs> 그렇죠.
여기서 잠깐만, 오, MOP, mop, 대걸레, 청소기, 그러니까 걸레질 할 때 그 대걸레, 그거를 mop이라고 하잖아요.
오랜만이네요. <laughs> 네. Mop, 뭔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스프레이.
우리 오랜만에 크리스티나 선생님, 영어 선생님 또 오셨네요.
<laughs> 크리스티나 teacher.
네.
그래서 스프레이 분사가 가능한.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보통 왜 그거 알고 있잖아.
네. 뭐요?
다리미도 뭐라 그래야 되지? 증기 나오는 거 뭐라 그러죠?
스팀.
스팀 다리미.
네.
스팀 다리미 뭐야? 스팀 증기 나오는 거 뭐라 그러지? <laughs> 영어 선생님?
영어 선생님! <laughs> 네.
그 스팀 다리미에서 마치 뽑아져 나왔던 것처럼 청소기 안에.
네.
와, 이거 진짜 너무 신기하네요.
청소기 안에. 청소기 안에 지금 여기 마치 총잡이처럼 레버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진짜 신기한데요?
레버가 있는데요.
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가볍게 당겨주시기만 하시면 아까 우리 채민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1m까지 물이 분사가 됩니다.
네, 이게 만약에 바닥이면 사방팔방, 이쪽 저쪽.
사방팔방으로. 네. 사방팔방.
<laughs> 후딱 후딱.
후딱후딱. <laughs> 네.
이거 살짝 제가 옆에서 좀 들어서 보여드리자면 보세요.
네.
이게 지금 이게 바닥 평면으로부터 한 요 정도 45도 각도, 45도 요 정도로 생각하면 될까요?
네. 좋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 그러니까 45도 각도로, 그러니까 물이 뿜어져 나오는 그 구멍이 여기 보이시죠?
그 정도. 네. 네. 그래요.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45도 각도로 최대 1m까지 쫙, 쫙, 쫙 분사가 되는 거예요.
네. 쫙. 각도가 45도인데요.
<gasps> 와.
우리가 평행으로 봤을 때 120도까지 나갑니다.
우와.
이렇게까지 나가요. 1m를.
진짜. 아, 저는 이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원스톱.
편하죠.
이거 하나면 다 끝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물도 여러분들 650ml가 들어가는데 한 번 꼽아 놓으시면 뭐 제가 봤을 때 일주일 동안은 물 갈 필요 없이 그냥 여러분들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와. 근데 지금 찬재 씨가 한 손으로 들고 있잖아요.
네. 맞네요. 물이 들어있는데 불구하고.
이거 찬재 씨라서 가능한 건가요? 아니면 제가 들어도 되나요?
한번 채민 씨 한번 들어보실래요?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자, 사실 이게 간편하게 우리가 청소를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진공청소기 돌리고, 또, 나 지금 들고 있어, 그새?
그대로 있어.
어머! 제가, 이건 마치 어릴 때 아빠가 자전거를 뒤에서 잡아주다가 손을 놓은지도 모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야, 맞아요.